9월 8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로마서 3장 23절에서 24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성경은 선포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인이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소견을 따라 자기 길을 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죄인은 자기 소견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즉 하나님과 교제하는, 함께하는 이런 삶을 살지 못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불행입니까? 얼마나 저주입니까? 그렇지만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죄를 범하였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여기서 속량이라고 하는 것은 포로나 노예 등을 값을 지불하고 사는 것, 해방을 시켜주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고 값없이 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즉 우리의 공로나 값으로 지불하고 얻은 구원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선물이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고 이 은혜를 믿음으로 받을 수 있도록 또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내 스스로를 자랑하지 않고 바울이 나는 오직 십자가만 자랑한다라고 했던 것처럼 우리에게 은혜로 값없이 구원의 놀라운 선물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하고 하나님만 자랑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함을 얻게 하셔서 이제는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교제의 삶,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셨으니 겸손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